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참진치과기공소장 이상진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그동안 그래도 저번 주에는 그래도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죠? 임상보철의 완전 기초들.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임상치과 보철의 정의, 그리고 뭐 보철의 종류 이런 걸 공부했죠. 그리고 보철의 자격 요건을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교합에 대해서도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게다가 mounting, 해부학적 교합기, 그 다음에 운동학적 교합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사진이랑 임플란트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그리고 무치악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그리고 턱관절 환자에게도 가장 중요한 우리가 교합 고경이라는 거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다 시험에 나옵니다. 그 질문이 하나 들어왔었죠. 시험에 힌트를 주냐고. 그죠? 시험은 쉽게 냈습니다. 쉽게 냈어. 저의 그 강의만 딴짓 안 하고 잘 들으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쉽게 풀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벌써 뭐 제출은 금요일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벌써 제출은 다 해놨습니다. 뭐 쉬워요. 일단 풀어보시면은 아, 이것도 시험이야? 할 정도로 공부한 사람한테는 공부한 사람? 제 영상을 딴짓 안 하고 <clears throat> 꾸준히 잘 본 사람한테는 전혀 어렵지 않다. 장담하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수업을 진행하기에 앞서 질문이 또 몇 가지 들어와서 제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중간고사 힌트. 제가 아까 말씀해 드렸죠. 중간고사는 제가 한 말에 다 나옵니다. 뭐 솔직히 차시는 정말 많지만은 그 실시간 강의가 아니고서는 제가 25분이 1교시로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하루 통틀어서 75분밖에 안 돼요. 그래서 75분짜리 영상을 그러니까 딴청 안 피우고, 그리고 영상 틀어놓고 뭐 다른 걸 한다던가, 네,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집중해서만 보면은 제가 한 얘기에서 다 나옵니다. 예. 강의 자료에서 다 나올 줄 모르겠어요. 왜냐면 강의 자료에 텍스트로 쓴 게 있고 아니면 사진을 보고 제가 얘기한 게 있기 때문에 텍스트로 나오는 게 한 70%? 그리고 제 말만 듣고 아, 저 사람이 아, 그런 말을 했었다 라는 거 한 30% 정도 문제를 냈습니다. 예. 자, 임플란트의 수명은 얼마나 긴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임플란트는 뭐 아니면 도입니다. 저번 수업 때 제가 사진으로 얘기를 드렸다시피 똑바로 꽂혀 있고, 그리고 치조골 유착이 잘 돼 있는 상태에서 수직압만 잘 받게 하고, 측방이 돼도 돼요. 측방이 되는데 대신에 뭐다? 대합치가 왔을 때 이렇게 내가 중심교합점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중심교합점을 측방을 하더라도 중심교합점을 만 탁 치고 바로 이개가 돼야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임플란트 오래 쓸 수 있어요. 물론 임플란트 말고 그냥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sliding to contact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합치가 이렇게 올 때, 대합치가 이렇게 올 때 비행기가 착지하듯이 쭉 와서 중심교합점 터치하고 바로, 이거를 또 이제 전문용어로 touch and go라 하거든요. 예, 터치하고 바로 가는 이런 걸 만들어. 그러면은 소장님, 그럼 교두로 그러면 완전 무교두로 만들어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그거는 무교두로 굳이 만들지 않아도 우리 턱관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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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얘는 전내 하방으로 움직이고 얘는 측방으로 움직이고 디스크가 있고 관절 결절이 있기 때문에 얘는 내가 무교두로 만들어도 얘는 관절 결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배내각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배내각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말 그대로 이제 하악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하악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무교두로 만들어도 상관은 없지만 그 사람이 하악각이 이제 그 사람이 원하는 교두 경사각이 25도라 쳐요. 그러면은 우리는 25도 이하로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30도예요? 그럼 30도 이하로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면은 어차피 측방에서 올 때 안 걸리고 내려오다가 중심교합점 터치하고 바로 올라가고 이런 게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임플란트 수명은 진짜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 이유를 그 다음 질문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아니면 돌아있잖아요. 보통 보철은 우리가 15년에서 20년 봅니다. 그 정도 쓰기 위해서 임플란트는 개당 한 100에서 150만원 정도 투자를 하고, 그리고 일반 보철 같은 경우는 55에서 60만원을 투자를 하죠. 15년, 최소 15년을 쓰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15년 미리 돈을 내고 그 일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15년 뒤에 얘가 수명을 다하면 뭐 자연치가 박혀 있었으면 그걸 빼고 임플란트를 심어 가지고 또 20년 연장시키는 겁니다. 자, 리스의 반대말일 수도 있죠. 미리 돈을 내고 쓰는 거예요, 일단. 정액제인가? 그런 식으로 보면 되는데, 임플란트를 실패를 해버리면 아예 못 쓰는 거잖아요. 그죠? 질문이 뭐였냐면, 임플란트도 빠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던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잖아요. 자, 우리가 파노라마 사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얀색이 당연히 뼈겠죠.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까지가 하얀색입니다. 그죠? 근데 치경선은 여기 있어요. 그죠? 여기도 치경선 여기 있고, 치경선 여기 있고, 치경선 여기 있고, 여기 위에는 지금 healing abutment 박혀 있고, 이런 상태인데, 이렇게 하얗게 꽉 차면 이건 성공이에요. 일단 골유착은 성공이다. 왜? 까만 게 하나도 없잖아요. 빈틈이 없잖아요. 그죠? 지금 힐링이 꼽혀 있는데 혹시 모르죠. 여기서 뭐 abutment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크라운이 올라가면은 그때 보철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임플란트의 성공과 실패가 나눠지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를 보면은 여기도 이 정도면은 정말 골유착이 잘 된 겁니다. 정말. 자, 여기는 좀 사이사이 비어 있네요. 그죠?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하얗게 꽉 찬 뼈들 있잖아요. 이건 드릴링도 힘들어요. 이게 임플란트, 저희는 이제 이 뼈 공부를 그 임플란트, 그 매식 의치 기공학인가 그 책에서 배우거든요. 뼈의 그 골 강도, 그 골 밀도에 따라서 D1에서 D4까지 나뉩니다. D4가 거의 골다공증급이고 D1이 아예 드릴링도 힘들 만큼 꽉 찬 뼈를 D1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거 보면은 좀 얘보다는 얘가 좀 얘가 더 하얗고 얘보다는 얘가 좀 더 하얗습니다. 그죠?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D1, 이 정도가 D2, 이게 D3 정도 될 것 같아요. 왜냐, 구멍이 숭숭숭숭 뚫린 게 보이잖아요. 약간. 그래서 D3 환자한테는 이 정도면 잘 찬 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럼 D3 환자가 임플란트 하면 무조건 D3냐? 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에 우리가 제가 예전 저번 수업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발치를 하게 되면은 안에 발치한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보면은 뭐 그 치주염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작용이 있는데 안에 엄청 이제 안 좋은 이물질들이 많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원장님이 다 긁어냅니다. 다 몸 안에서 다 파내요. 그럼 파내다 보면 또 거기서 피가 분출하고 막 그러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뭐가 들어온다 했죠? 파골세포가 들어온다고 했죠. 그 다음에 파골세포가 와가지고 여기 안에를 싹 다 청소합니다. 완전히 그 깨끗한 상태로 청소를 해요. 그 다음에 조골세포가 들어가서 뼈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 임플란트 이 외벽에 붙는 뼈들은 다 D1화가 됩니다. D1화. 그래서 임플란트를 이렇게 보면은 보세요. 여기는 까만데, 이 부분은 까만데 여기 까만 부분에 비해서 이 주위가 하얗잖아요. 그죠? 그 이유가 임플란트 주변에 생성되는 임플란트의 골유착과 그 주변에 형성되는 뼈는 D1화가 됩니다. 무조건 그렇다기보다는 원래 자기가 D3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임플란트 주위에는 좀 더 강한 뼈가 형성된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게 실패 케이스죠. 돼요. 엑스레이에서 검은색이라는 거는 비어 있다는 겁니다. 뼈가 아니라는 거예요. 뼈가 아니다. 그러면 이거 볼까요? 붕 떠 있죠. 얘는 그냥 박혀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여기 디스크로 separating하고 얘만 딱 잡아서 뽑잖아요. 그럼 뽑혀요. 얘는 눅 하고 뽑힙니다. 뭐 그렇다고 여기는 뼈가 없냐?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이거는 파노라마의 오류. 이 둥그런 지구본을 평평한 그 지도에다가 그리려다 보니까 뭔가 오류가 생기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붕 떠 있죠, 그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clears throat> 스피만곡이 너무 심해서 그런 것 같아요. 스피만곡이 7번이 위쪽으로 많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턱관절이 그 받는 부담감은 더더더 커집니다.
뭐 측방을 잘 안 봐줬다든지 이래 되면은 이제 얘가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겠죠. 이렇게 딱 서 있는데 계속 뚝뚝뚝뚝뚝뚝 치다 보면은 이제 여기 뼈가 일명 우리가 말하는 녹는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본이 흡수됩니다. 우리 뼈 쪽으로. 왜? 계속 얘가 나는 잘 얘를 잡아주고 싶은데 얘가 날 거부해. 그래서 뼈 자체도 아, 쟤가 나를 싫어하나? 아, 쟤 너무 아픈데 가까이 가려고 했는데 계속 날 때려. 아, 피해야겠다, 피해야겠다 하면서 옆으로 도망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뼈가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 사진이 제가 봤을 때는 측방을 제대로 봐주지 않은 예후인 것 같아요. 얘는 뭐 그래도 뭐 그나마 잘 꼽혀 있으니까, 그죠? 이것도 임플란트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정확하게 보이는 게 이 두 개니까. 자, 그 다음, 자, 치은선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abutment 마진을 잡았겠죠. Equi 정도로 잡은 것 같은데 여기에 길이를 보세요. 물론 지금 밖에서 클리닉에서 볼 때는 잇몸이 다 차 있어요. 차 있는데 말 그대로 이 안 얘는 뭐냐면 묵이에요. 묵. 우리가 흔히 먹는 도토리 묵 있죠. 그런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얘는 그냥 젤리예요. 젤리. 진짜 실제로 임플란트가 박혀 있는 거는 크라운 길이까지 다 합쳐봤을 때 한 5분의 3 정도 되네요. 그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분의 1 정도 박혀 있네요. 실제로 뼈에 박혀 있는 건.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사선으로 이렇게 박혀 있지만 보면은 하나, 둘, 3분의 1 정도 박혀 있네요. 맞죠? 그래 되죠? 브릿지랑 그리고 크라운에는 공식이 있습니다. 아니, 브릿지랑 그 다음에 임플란트에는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크라운이 3번 브릿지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는 무조건 지대치가 돼야 됩니다. 뿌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보세요. 이게 만약에 5번, 6번, 7번인데 7번이 손실됐어요. 그래서 5번, 6번에다가 크라운 2 유닛을 하고 뒤에다가 치근이 없는 캔틸레버, 그걸 캔틸레버라 하거든요. 캔틸레버 크라운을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7번에 교합압을 조금 약간 적게 주면은 쓸 수 있습니다. 왜? 얘 하나의 힘을 얘 두 개가 약간 버텨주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5번, 6번, 7번입니다. 근데 6번, 7번 손실됐어요. 소실됐어요. 그래서 5번이 하나 남아있는데 5번 크라운에다가 6번, 7번을 캔틸레버를 걸면 이거 쓸 수 있을까요? 이건 못 씁니다. 예, 왜? 두 개의 압을 얘가 혼자 다 감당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실패해요. 얘 조만간 뽑힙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4개예요. 4개. 4개인데 이거 4번, 7번 남아있고 5번, 6번은 5번, 6번은 소실됐습니다. 이거는 할 수 있어요. 왜? 얘가 그러니까 2분의 1, 50%는 50% 이상은 지대치의 개수가 돼야 됩니다. 4개일 때는 지대치가 최소 2개는 돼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5개일 때는? 5개일 때는 자, 3번, 4번, 5번, 6번, 7번이라고 쳐요. 이 두 개가 손실됐어요. 쓸 수 있을까요? 못 씁니다. 3개는 돼야 돼요. 최소 소수점 up 해가지고 나누기 2 한 다음에 소수점 있으면 무조건 올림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브릿지는 살아날 수가 있어요. 쓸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5개 브릿지가 들어가요. 근데 3, 4번이 살고 5, 6, 7이 죽었어요. 이거는 못 삽니다. 왜? 나누기 2 올림 했는데 그럼 3이 돼야 되잖아요. 최소 3, 4, 5는 있어야 6, 7 캔틸레버가 가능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임플란트는 뭐가 공식이냐면요. 임플란트 픽스처의 제일 끝단과 그 다음에 크라운의 절단면까지 이 거리를 계산했을 때 최소 이것도 50% 이상이 심겨져 있어야 얘는 삽니다. 자, 다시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은 자, 이 임플란트를 볼게요. 이 임플란트 지금 5분의 1만 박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만약 싱글이었으면 지금 크라운이 길이가 지금 이만한데 뼈에 요만큼만 박혀 있는 거예요. 요만큼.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얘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이렇게 막 측방할 때 얘는 여기서 휘청휘청휘청 하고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이렇게 팍팍 막 여기 뼈도 치고 저기 뼈도 치고 막 치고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서 뼈는 얘 계속 나 때리지? 확 나도 들이받아 버릴까? 이게 아니고 몸은 무조건 안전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 그럼 내가 멀어질게. 내가 멀어질게 이러면서 이렇게 저처럼 하면서 멀어진단 말이죠. 그리고 뼈가 없어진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임플란트는 임플란트랑 크라운이랑 모든 길이를 비례해서 50% 이상이 뼈에 박혀 있으면 그나마 버텨줍니다. 이게 이 정도 박혀 있으면 버텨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가 픽스처가 뼈에 다 박혔어요. 4mm짜리가 4mm짜리가 다 박혔는데 교합 고경이 너무 높아가지고 크라운 길이만 8mm야. 8mm. 자, 한 4mm를 이 정도로 칠게요. 그러면 4, 8. 이 정도라고 쳐요. 자, 8mm예요. 임플란트는 무조건 일단은 뼈에 다 박혔어요. 근데 크라운 길이가 8mm 이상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실패입니다. 이만한 픽처는 이만큼 박혀있는데 4mm 박혀있는데 위에 크라운이 8mm짜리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얘도 막 휘청휘청합니다. 못 버텨져요, 뼈가. 일단 뼈가 못 버팁니다. 그래서 실패예요, 실패. 이것 또한 이렇게 휘청휘청하다가 뼈가 다 녹아가지고 뽕 뽑힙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보시면은 얘는 잘 붙었어요. 맞죠? 얘는 잘 붙었는데 지금 얘가 문제인 거죠, 지금. 아직 다 뼈가 생성이 안 된 건지 아니면 정말 뼈가 안 생긴 건지 그거는 잘 알 수 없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둘이 같이 심었어요. 같은 시기에 심었겠지. 같은 시기에 심었는데 하나는 다 골유착이 거의 다 됐는데 얘가 이 정도면은 무슨 문제가 있다. 예를 들면은 만약에 여기를 힐링으로 덮고 그 다음에 있었는데, 그럼 여기에 이제 뭐 와이어 가위치든 뭔가 만약에 들어갔다 쳐요. 그럼 여기에 약간 이제 릴리프를 해서 띄워줘야 되는데 안 띄워줬을 때는 여기가 또 계속 얘는 스트레스를 덜 받, 얘는 릴리프를 잘했는데 얘는 릴리프를 하지 않았다. 그래도 어떻게 될까요? 계속 이 힐링에 스트레스가 가는 거예요. 그럼 뼈는 가장 안정되고 조용한 상태에서 골유착이 지금 돼야 되는데 계속 얘가 뭔지 모를 어떤 그 스트레스를 계속 받게 되면 얘는 안 생기는 거예요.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뭐 이 부분에 그 이물질 청소가 잘 되지 않았거나 이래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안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질문, 임플란트도 빠지는 경우가 있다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간단합니다. 조골세포를 만들어내면 돼요. 그럼 조골세포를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피를 내면 됩니다. 피를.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뼈가 다 생성되지 않았다. 자, 여기에 마우스가 아까 안 보였구나. 얘는 잘 붙어 있는데 얘는 뼈가 잘 생성되지 않았다. 만약에 그래 된다. 그래가지고 힐링을 돌리는데, 힐링을 잠그기 위해서 돌리는데 임플란트도 같이 휘휘 계속 돌아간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맞죠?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다시 빼내서 안에를 드릴링을 하든 뭘 하든 피를 내가지고 다시 덮어야 됩니다. 뼈가 될 때까지, 뼈가 생길 때까지. 얘는 아직 힐링인데 아직 뼈가 안 된 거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보세요. 텅 비었습니다. 그죠? 근데 완전히 빈 게 아니고 앞쪽이든 뒤쪽이든 간에 여기 이게 파노라마가 두 개가 바깥쪽 고리랑 안쪽 고리랑 색깔이 약간 달라요. 약간 다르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앞쪽일지 안쪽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앞뒤로 뭔가 불규칙하고 여기는 아예 텅 비어 있다. 뼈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 사이사이에 뼈 자체가 지금 안 붙어 있잖아요. 그럼 유착이 안 된 겁니다. 딴 데만 유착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죠. 처음부터 없었나? 아니면은 처음부터 없었다면은 진짜 처음부터 없었는데 이렇게 임플란트를 강제로 진행을 했다. 이러면은 이 사람은 원장 면허 내놔야죠. 이 환자가 진짜 이 상태를 알면은 혹시나 치과가 바뀌어서 다른 치과에 갔는데 그 전에 임플란트 한 게 이렇게 됐다고 되면은 바로 그 전에 치과를 찾아가죠. 환자는. 이건 사기니까. 이건 의료 사기잖아요. 사기. 근데 원장도 모르쇠 시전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때는 없었다 이거예요. 옛날 사진 보여주면서. 그러면은 그때 염증을 잘 치료하지 않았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 파노라마 사진에는 보이지 않지만, 파노라마 사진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조금 했던 염증이 이렇게 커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의사의 양심을 멍멍이에게 갖다 줘버리고 그대로 심고 모르쇠 시전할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임플란트 실패죠.
뭐 실제로 이런 자연치였다면 여기 뭐 치근단 염증이 생겨서 가지고 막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럴 수 없죠. 그죠? 자, 1교시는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다음 교시에서 제가 나머지 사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